비스타 여러분 반갑습니다. 익스트림 스튜디오 서동명 라이더입니다. 오늘은 how to double peg grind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double peg grind는 마찬가지예요. 저번에 feeble grind 영상 올렸던 거 보셨죠? bunny hop만 되면 충분히 할 수 있다고 말씀드렸고요. 사실상 bunny hop 높이가 그렇게 높지 않아도 grind를 할 수는 있어요. 만약에 bunny hop 뛰어가지고 double peg grind를 걸었다. 그러면 여기 바퀴 하고 공중에 떠있는 요 높이가 얼마 안 되죠? 네, 요 정도밖에 안 됩니다. 대신 이걸 뛰어서 걸어서 올리는 거니까 한 이 정도 bunny hop만 할 줄 알면 한 20cm 정도 뛸 수 있으면 grind 할 수 있다고 하겠죠. 대신 double peg grind 할 때는 자전거는 여기 걸려 있지만 내 몸은 더 안쪽으로 밀려 들어가지 않게 몸의 중심은 바깥쪽에 두고 자전거만 갖다 대고 미는 거예요. 언제든 빠져나갈 수 있게 몸은 밖에 있어요. 몸의 무게중심 살짝 바깥쪽에 두는 거. Grind를 일부러 길게 밀고 나가는 걸 연습하시겠다면 중심이 안쪽으로 살짝 들어가도 괜찮아요. 하지만 평소에 grind 하실 때는 그냥 몸은 바깥쪽에 중심을 잡으시고 자전거만 파이프 아니면 레일 같은 데다가 걸어주시고 살짝 빠져나오는 방식으로 연습하면 돼요. 궁금하신 점은 댓글로 남겨주세요.